크리스마스 입체카드 만들기. 필요한 준비물에는 도안, 색칠도구, 가위, 풀이 있습니다. 구상나무는 고향이 우리나라의 제주도 한라산이에요. 1917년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 식물학자에 의해 다른 나라에 알려졌고 크리스마스 트리로 널리 사랑받게 되었답니다. 구상나무는 긴 원통형의 솔방울이 하늘을 바라보며 위로 서서 자라는 특징이 있어요. 최근 기후위기로 인하여 한라산의 구상나무 자생지가 훼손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세계자연보전연맹에서는 구상나무를 멸종위기 식물로 지정하였습니다. 바탕 도안을 색칠해주세요. 벽난로 위의 편지지에는 마음을 전하는 글을 써보세요. 꾸밈 도안도 색칠해주세요. 실선을 따라 도안을 오려주세요. 점선을 따라 도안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도안을 바깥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리스의 모양을 확인하며 도안을 접어주세요. 꾸밈 도안을 오려주세요. 꾸밈 도안을 바탕 도안에 붙여 입체카드를 꾸며주세요.